달리 삼 편 인생, 불륜 그리고 인내심의 한계. 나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살 것이다. 천재들은 죽지 않는다. 많은 기행을 일삼은 괴짜였지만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태어나는 것부터 환영받지 못한 어두운 상처가 깊게 깔려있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 살바도르 달리의 삶은 예술만큼이나 다채롭고 복잡했습니다. 그의 삶과 예술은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그의 개인적인 경험과 환경이 그의 작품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달리는 천구백사 년 스페인 피게레스에서 태어났고 그의 부모님은 자신이 태어나기 구 개월 전 죽은 형의 환생이라고 형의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형이 아닌 자기 자신으로 보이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통하지 않아 강박증, 편집증, 이중인격 등등 다양한 정신분열증은 자아와 예술 사이에서 독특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성인이 된 달리의 사생활은 평범치 않았습니다. 달리의 몇 가지 기행은 발작적으로 소리 지르다가 갑자기 웃기, 개미에 뒤덮인 박쥐 시체 입에 넣기, 염소똥으로 만든 향수 뿌리기, 죽은 어머니 초상화에 침 뱉기 등등 범죄 수준을 넘나드는 수준이었습니다. 달리는 미술에 대한 재능을 일찍부터 보였으며 마드리드의 왕립 미술학교에서 공부했습니다. 내가 교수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시험지 제출을 거부한다 하여 퇴학을 당하기도 하였으나 그는 미래의 몇몇 유명한 스페인 예술가들과 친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무의식에 집중한 학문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예술계는 꿈같이 무의식을 이끄는 초현실주의 사조가 탄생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 달리는 파리로 이동하여 초현실주의 운동에 합류했습니다. 이 시기 그는 주요 초현실주의자들과 교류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파라노이악 비평적 방법을 사용하여 만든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기억의 지속은 이 시기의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와 사십 년대 이 차 세계대전 동안 달리는 뉴욕과 미국 전역에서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일부 정치적 태도와 행동은 논란을 일으켰고 초현실주의 운동에서 제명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달리는 스페인으로 돌아와 피게레스 근처에 정착했습니다. 그의 나중 생애는 주로 기념비적인 회화와 조각 작업, 그리고 테아트로 뮤지엄 달리의 설립에 집중되었습니다. 살바도르 달리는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이십삼 일 피게레스에서 사망했습니다. 달리의 삶은 그의 예술작품과 마찬가지로 복잡하고 모순적인 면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점들이 그를 이십 세기 가장 흥미로운 예술가 중 하나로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